찌뿌둥한 월요일 아침, 오늘의 미세먼지는 매우 나쁨. 미세먼지 심한 월요일엔 코코넛으로 토닥토닥.
미세먼지 죽어라!
아리얼 세븐데이즈 플러스 마스크팩. 찝찝한 화요일, 호르몬 과다로 모공도 우는 날엔 티트리로 토닥토닥.
생리통 꺼져라!
아리얼 세븐데이즈 플러스 마스크팩.
이딴 식으로 일할 거면 그냥 나가!
회사에서 상사한테 깨진 수요일엔 알로에로 토닥토닥. 피곤함에 얼굴도 찌든 목요일엔 레몬으로 토닥토닥.
힘내자! 불금은 역시 집에서 야근이지.
야근으로 피부도 망가진 금요일엔 브로콜리로 토닥토닥.
퇴사할 거야!
아리얼 세븐데이즈 플러스 마스크팩. 남친이랑 싸운 토요일 점심엔 녹차로 토닥토닥.
평생 술이나 먹지? 어?
아리얼 세븐데이즈 플러스 마스크팩. 약속 없이 푹 쉬는 일요일엔 대나무수로 토닥토닥.
월요일 미친!
아리얼 세븐데이즈 플러스 마스크팩. 부드러운 엠보 패드, 거즈 패드로 각질 정리. 실크처럼 부드러운 촉감의 초밀착 시트. 각질 정리와 깊은 보습감의 팩을 동시에 매일 달라지는 피부 컨디션에 맞춰 쓰는 two step daily 팩. 아리얼 세븐데이즈 플러스 마스크팩.